자, 작년, 아니 언제 수능이야? 작년 수능이랑 요번에 이베이스 공투 만점 마무리 시즌 1이랑 이게 똑같아요. 와, 똑같은데 <laughs> 이게 더 쉬워요. 뭐냐면 이게 이제 SN이기 때문에 일반항 AN 플러스 1분의 BN은 이게 n번째이기 때문에 우리가 AN제곱 2차 다항식의 SN에서 이거 뺀 거죠. SN n 빼기 1에서 뺀 게 이거 해보면 이거에 더해 2AN 플러스 B 빼기 A가 되기 때문에 2N 빼기 17이 되는 거거든요. 그럼 여기서 보면 어차피 AN이 항상 양수니까 그 AN 이제 바뀌어버리면 AN 플러스 1은 2N 빼기 17분의 그 BN인데 이게 8항까지는 음수고 9항부터는 양수이기 때문에 어차피 얘가 항상 양수가 되려면 8항까지는 얘가 음수가 돼야 돼요. 근데 이 문제 보면 항 최소값이 구하는 거니까 최소값이 대개는 m의 값 구하는 건데 an은 항상 양수고 bn이 어디까지, 아까 8항까지는 음수라고 했으니까 이게 8항까지는 음수입니다. 그 다음부터는 다 양수거든요. 어차피 얘도 양수, 얘도 양수. 왜냐면 이게 8부터는 양수가 되고 얘도 양수가 돼야 되니까. 그래서 8항까지 합이 최소가 되는 거예요. 8입니다. 와, 근데 이게 야, 이렇다니? 와, 똑같다니. 하여튼 그렇습니다.